나오신 성도님들, 우리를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제부터 롯의 모습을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롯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사실 어제 말씀만 보더라도 이 소돔 사람들이 이 자신의 집에 들어왔던 이 천사들 때문에 굉장히 큰 소동이 일어나게 됐죠. 그 소동을 잠재우기 위해서 롯이 보였던 모습이 무엇이었나요? 자신의 두 딸을 그냥 내어놓겠다라고 하는 그런 황당무계한 사실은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딸을 내어놓는다라는 게 사실은 그냥 인간이 갖고 있는 도덕적, 법률적 어떤 의미에 있어서도 아버지의 노릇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과 마찬가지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재촉하고 있는 천사들을 뿌리치고 지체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 롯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는 롯이 의로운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람 또한 믿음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었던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롯의 모습도 여전히 끊임없이 이 믿음 없는 모습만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진짜 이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고 진짜 의로운 자가 맞나 싶을 만큼의 선택과 행동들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에 보면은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천사들이 이 성은 멸망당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멸망하기로 이미 결정하셨다. 우리는 그 일을 위해서 지금 이곳에 왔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두 딸과 너의 아내를 붙잡고 빨리 이 성에서 나가라 라고 재촉하면서 그들을 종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롯은 이러한 천사의 재촉 가운데 어떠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16절 상반절 말씀 보면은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롯은 지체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지체한다는 단어를 다른 성경에서는 꾸물거린다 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롯이 이 이야기를 듣고 있었던 상황이 어떤가요? 지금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의 말씀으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곧 이 성을 멸망시킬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롯은 그 자리에 머뭇거리고 있어서는 안 됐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롯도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결정하셨으면 지금 이 자신이 머물고 있는 소돔 땅은 반드시 멸망당할 자리라는 것을 너무나도 명확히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롯은 지금 지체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저희가 지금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누군가 불이야! 라고 외치면서 사이렌을 울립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그래도 목사님, 저는 경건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끝까지 머물러서 불이 나든 뭐가 나든 저는 이 자리에서 끝까지 기도의 분량 채워서 가겠습니다 라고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불이야 라고 하는 사이렌 소리와 함께 밖으로 나가시겠습니까? 당연히 급박하고 위급한 상황이 오면은 이 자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사이렌 소리에 맞춰서 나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지금 롯은 하나님의 긴급하고 급박한 사이렌 소리를 듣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그냥 머물러 있다라는 것입니다. 롯은 이렇게 지체하고 있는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어쩌면 우리 안에 롯과 같은 지체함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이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삶으로 그것을 증명해내는 데 있어서 우리는 지체하고 꾸물거리고 있습니다. 천국의 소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의 소망이 천국의 소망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세상의 소망과 함께 버물려진 그런 지체하는 모습을 살아가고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땅의 삶에 대해서 지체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타인의 시선을 너무 의식해서 지체하고 머뭇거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 나아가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자니 무엇인가 타인의 시선이 의식되어져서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적당히 버무리죠. 누군가에게 너무나도 광신도적으로 보일까봐 자꾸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그 말씀 조금 또 세상의 가치관 조금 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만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적당히 버무려서 살아가는 것만을 추구하면서 그 자리에 머무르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체하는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모습들을 보면은 세상 조금 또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버리자니 뭔가 찝찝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지킬 수 있을 만큼의 말씀만 붙잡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당한 타협점을 찾아내서 자신만의 자기가 원하는 신앙의 모습을 세워 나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죄악에 대해서도 옛사람을 벗는 일에 대해서도 너무나도 무지합니다. 그냥 자기가 죄악에 머물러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통해서 깨닫지만은 그것을 버리는 데 있어서는 어떠한 힘도 쓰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죄악을 벗는 일, 또 옛사람을 벗는 일에 대해서 등한시하는 적당한 신앙인으로 주저앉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롯과 같이 지체하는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세상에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못합니다. 이미 맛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이미 어둠 가운데 거하고 있기 때문에 빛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롯이 소돔 땅에 얼마나 오랫동안 거주하였습니까? 아마 아브라함과 헤어진 시기를 대략적으로 따져도 10년 이상 수많은 세월을 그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소돔 사람들이 롯에 대해서 영향을 받았나요? 어떤 영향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자녀들, 사위들은 어떠했나요? 야, 지금 이 땅이 하나님께서 멸망하실 것이야. 우리 빨리 이 땅에서 떠나야 돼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사위는 농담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롯은 어떠한 영향력도 미치지 못하는 비참한, 어쩌면 비참한 그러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러한 지체한 신앙을 갖고 있는 롯을 재촉하시며 그의 손을 붙잡고 그를 구원해 가십니다. 우리 16절 말씀을 같이 함께 볼까요? 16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롯이 지체함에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지체하는 그 어떤 영향력도 미치지 못하고 여전히 죄악 가운데 살고 있는 이 롯을 하나님은 친히 붙잡으시고 그의 손을 친히 붙잡으시고 그를 이끌어 내시는 것입니다. 그를 구원하시는 것이죠. 그에게 한없는 자비를 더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가 누리고 있는 구원의 은혜인 것이죠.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자비하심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무슨 말씀을 지키고 어떠한 말씀을 따라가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는 한순간도 하나님이 이끌지 않으면 진리의 길을 걸어갈 수 없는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완전한 사랑과 완전한 은혜와 완전한 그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이끌어내셔서 그 구원의 길을 또 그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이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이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자비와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이 하나님의 은혜가 명확한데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의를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여전히 롯과 같이 지체하는 신앙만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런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붙잡으셔서 자비의 길로, 완전한 그 하나님의 사랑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로 구원받는 롯에게 하나님은 완전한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십니다. 17절 말씀에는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라고 하나님은 완전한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십니다. 어쩌면 이 명령은 네가 구원받아서 완전히 안전한 자리까지 갈 때까지 나는 너희를 지킬 것이고, 지금 이 소돔 땅에서 너의 손을 붙잡고 우리의 자비하심으로, 완전한 자비하심으로 너를 이끌어 주었던 것처럼 네가 안전한 자리까지 갈 때까지, 구원의 완전한 그 자리에 갈 때까지 나는 너를 지키고 보호할 거야 라는 그 하나님의 굳은 의지가 그 가운데 담겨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내실 때 그냥 구원 딱 하나 해주시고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않는 분이 아닙니다. 완전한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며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건 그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의 계획 가운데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롯이 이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의 계획 가운데 어떻게 반응하고 있나요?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완전한 그 구원의 그 자비하심으로 그를 이끌어내셨고 그 길로 가라까지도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롯은 그거 받아들이고 싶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산으로 도망가는 거 너무 어려우니까 이 작은 가까운 성에 내가 가겠습니다 라고, 도망하겠습니다 라고, 도와주십시오 라고 요청합니다. 그가 가려고 했던 성은 소알성입니다. 롯이 아브라함과 처음 헤어질 때 봤던 성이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이 소알성입니다. 이게 무슨 요청이냐면 롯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산으로 가기보다는 소돔을 대신할 땅 소알을 선택하고 있는 것이죠. 여전히 그의 시선에는 무엇이 중요하냐면 먹고 사는 문제. 지금 이제 구원을 받아서 내가 여기에서 멸망당하는 거 이제 피했으니까 이제 나는 도대체 뭘 먹고 살아야 되지? 내가 평안히 살 수 있는 길은 무엇이지? 나는 어디에서 지금 이 소돔 땅과 같은 것을 누릴 수 있지? 얘만 그의 초점이 늘 맞춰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 자신이 살 길만을 지금 선택하면서 하나님 앞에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롯은 들에 머물지 말고 가면 지켜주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고 재앙을 만나 죽게 될까라는 것에만 염려하면서 자기의 마음을 따라 선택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참 롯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동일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은 이런 롯의 요구에도 응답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를 그 땅으로 인도해 주셔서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자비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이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늘 나의 살 길을 택하고 원하는 길을 가게 해달라고 부탁하는 인생만 살고 있음에도 지금 내 인생에만 몰두되어서 나만을 위한 인생을 살아가겠노라고 하나님 앞에 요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러한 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야, 너 왜 그렇게만 살아가냐 라고 책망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그럼에도 여전히 나를 받아내시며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를 완전한 그 구원의 길로 인도해 가신다라는 겁니다. 나는 여전히 내 생존에만, 지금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만 몰두하고 있지만 그런 나를 하나님은 완전한 자비와 완전한 사랑으로 이끌어 내시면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그 자비의 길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의 길을 우리는 지금까지 인도함 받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여전히 우리의 시선 가운데 머물러 있는 우리 자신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이제 더 이상 지체하는 신앙에서 벗어나서 지체하지 않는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진짜 우리가 단 한순간도 우리의 손길을 놓치지 않고 여전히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감사하며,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가시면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마련해 주신 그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이 은혜의 손길이 없으면 우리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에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이고, 또 앞으로도 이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이 하나님의 완전한 자비가 있기에 우리의 구원은 반드시 완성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며 이제 지체하는 신앙에서 벗어나서 완전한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그 말씀의 온전한 순종의 모습을 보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